삼월 십일 수요일 칠 대 불가사의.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. 세상에는 신기하고 놀라운 것이 참 많아요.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신기한 것을 불가사의라고 하지요. 미국의 어느 초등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현존하는 칠 대 불가사의가 무엇인지 적어보라고 했어요. 목록을 만들어 보니 결과는 다음과 같았어요. 일. 이집트 피라미드, 이. 인도의 타지마할, 삼. 그랜드 캐니언, 사. 파나마 운하, 오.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, 육. 성 베드로 대성당, 칠. 만리장성. 그런데 한 학생은 좀처럼 적어내지 못하고 있었어요. 너무 어렵니? 도와줄까? 네, 선생님. 너무 많아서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럼 적은 걸 읽어보렴. 우리가 같이 도와줄게. 그 아이는 머뭇거리며 자신이 생각하는 칠 대 불가사의를 읽어내려갔어요. 제가 생각하는 칠 대 불가사의는 일. 볼 수 있고, 이. 들을 수 있고, 삼. 만질 수 있고, 사. 맛볼 수 있고, 오. 느낄 수 있고, 육. 웃을 수 있고, 칠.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칠 대 불가사의는 무엇인가요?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사람이 만들거나 살 수 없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. 신기하고 놀라운 우리 몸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. 재림신앙 이음 일산교회 이선빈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.